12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동짓날입니다. 밤의 길이가 가장 길다고 하는 동지죠. 이제부터 이제 밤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예로부터 동짓날을 설날로 삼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짓날은 빨간 팥죽을 끓여 먹어서 빨간색이 귀신을 물리친다 하여 팥죽을 사방으로 뿌리고 맛있게 먹는 그런 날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동지 팥죽을 먹을 것입니다. 그 동지 팥죽에는 또 동글동글한 새알, 적은 태알을 찹쌀로 만든 새알 동글동글한 걸 또 같이 끓여서 그걸 나이 숫자만큼 새알을 먹는다라고도 합니다. <laughs> 어떻게 오늘 드셔보셨습니까? 저는 아직 못 먹었습니다. 이따 대전 가서, 오늘 대전 가서 방송하는 날이라 박대감 탑TV라는 그 프로에 스트리밍 생방을 하기 위해서 갑니다. 매주 수요일 날 가는데 이번 주는 토요일 날로 미뤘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 가서 팥죽을 얻어 먹을 수 있나 기대해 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동짓날 팥죽 많이 드시고 나쁜 기운 좀 다 없애버리고 사방에 나쁜 기운 다 없애자고요. 팥죽 뿌려서. 그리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눈도 제일 많이 왔고 미끄럽답니다. 해피한 동지 되시기 바랍니다. 해피 동지.